첨단 기술과 편의 장치를 도입한 자동차들이 해킹 기술까지 동원하는 자동차 절도범들의 집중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한 해 백만 대 이상의 자동차들이 도난당했는데 그중에서 열쇠 없는 전자키를 사용하는 자동차들이 수십만 대나 수난을 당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의 자동차 도난 대수 백만 대 이상은 이천팔 년 이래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자동차 도난이 기승을 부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쇠 없는 전자키를 사용하는 자동차들은 범죄자들에 의해 열쇠 정보를 해킹당한 후에 복제돼 절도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이십칠 일 보도했습니다. 자동차 절도에서도 해킹 기술이 동원되고 있는 겁니다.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한 전자키 사용 자동차의 도난 장면을 보면 미국인들이 통상적으로 집에 돌아와 집 밖에 주차해 놓은 다음 집 안에서는 차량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테이블 위에 전자키를 던져놓는 습관으로 시작됩니다. 자동차 절도를 위해 해커들은 훔칠 차가 주차된 문 밖에서 간단한 장치를 가동해 집 안에 있는 전자키에서 나오는 신호를 잡고 자동차 안에 달려있는 진단 포트와 연결해 두 데이터들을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이를 복제해 리셋하는 방법으로 새 전자키를 만들어주면 주차된 자동차의 문을 열고 시동까지 걸어 훔쳐 달아나는데 고작 일 분이면 됩니다. 자동차 절도 해커들은 전자키가 망가졌을 때 자동차 딜러에 가서 새 전자키로 바꿀 때 쓰는 방법과 기술을 그대로 악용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자동차 열쇠 기술자들은 씨에이엔 버스 네트워크에 저장돼 있는 전자키 정보들에 접속해 고장난 키의 정보들을 삭제한 다음 새로운 코드를 부여하고 새 전자키로 바꾸고 있습니다. 해커까지 동원한 자동차 절도범들에게 희생당하지 않으려면 전자키를 보관하는 방법부터 즉각 바꾸라고 전문가들은 강력 권고하고 있습니다. 금속 컨테이너에 자동차 전자키를 보관하거나 신호차단 주머니를 활용해야 합니다. 특히 패러데이 케이지로 불리는 신호차단 박스는 아마존 등에서 십 달러 내지 이십 달러 이하에 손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차단 장치들 속에 자동차 전자키를 집어넣으면 전자키에서 나오는 신호들을 해커가 잡아내지 못해 자동차 키 정보들을 다운로드하고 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수법을 동원한 자동차 도난을 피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